안녕하세요, 진해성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땀이 많이, 땀이 많이 났네요. 머리 안고 계셨습니까? 오늘 스타일 잡는다고 한, 한, 한 시간 걸렸는데. 요즘 이상하게 거울로 보게 되대요. 자, 자, 물, 물 한 모금 먹고 이제 쭉, 자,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잘생겼습니까? 그 좀 그래도 우리 앞머리가 좀 이래 덮어가지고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 요즘 스타일입니다. 저도 내리기 싫은데 머리 해주는 사람이 내리랍니다. 어려 보인다고. 자, 자 아무튼 이제 마지막 곡 끝나고 여러분께서 한 곡 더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가 아니고 내가 하고 싶어서, 왜냐하면 빨리 정리하고 퇴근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는데 미안타입니까? 한 곡 더 하고 가겠습니다. 괜찮겠지요? 자, 그러면 이제 한 곡 끝나고는 이제 바로 내려갑니다. 뒤도 안 돌아보고. 왜냐면 뒤돌아보면은 마음이 아파갖고 또 해야 된다고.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법이니까.